자, 오늘은 기내에서 불편사항 문의하기에 대해서 영어를 좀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영어를 한번 읽고 다음에 해석도 한번 하고 또 문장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excuse me, he is snoring too loudly. 실례합니다. 그는 코를 골고 있어요. 너무 크게. Can you switch my seat? 당신 좀 바꿔줄 수 있습니까? 내 좌석을. Sure, 물론입니다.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당신 좀 닫아줄 수 있습니까? 당신의 다리를 조금. 이 말은 당신 다리 좀 오므려 주시겠습니까? Certainly, 물론입니다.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당신 옮겨줄 수 있어요? 당신 팔을 조금, 네, 당신 팔을 좀 이렇게 옮겨줄 수 있습니까? Sure, 물론입니다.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실례합니다. 당신은 너무 뒤로 제쳤어요. 너무 멀리. 아니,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당신의 좌석을 좀 뒤로 좀 세워주시겠습니까? Certainly, 물론입니다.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당신 꺼리십니까? 멈춰주는 거, 차는 거, 뭐, 내 좌석 뒤로 갔다가 발로 쿵쿵 차는 걸 좀 꺼리십니까? 이만 좀, 뭐야, 좌석 좀 그만 차주시겠습니까? No problem. 문제 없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 좀 알고 있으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 만약에 이런 내용을 모르시면은 좀 불편해도 꾹꾹 참아야 됩니다. 자, 지금 요걸 배워갖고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excuse me, 실례합니다. 자, excuse me 그러면은, 뭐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하고, excuse me 하고 내려가면은, 실례합니다. He is snoring too loudly. 그는 코 골고 있어요. 너무 크게. 코를 너무 심하게 골고 있어요. 그래서 can you switch my seat? 당신은 바꿔줄 수 있어요? 내 자리를. Sure. 물론입니다. 옆자리에 사람이 너무 코를 꾹꾹 뭐야 심하게 골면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때는 빈자리 있으면 좀 바꿔달라고 이래 하면 좋겠죠. 다음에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당신 닫아주실래요? 당신의 다리 a little bit 조금. 이 말은 당신 다리를 좀 오므려 주시겠습니까? Close. 자, certainly. 물론입니다. 다음에 자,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당신 옮겨 주실래요? 당신 팔을.
이제 여행을 하다 보면은 비행기 좌석 공간은 의자하고 의자 사이에 좁은데 옆에 예를 들어서 흑인같이 큰 사람이 앉아 있으면은 팔이 옆에 와 있으면 상당히 불편하겠죠. 그때는 팔을 좀 이래 옮겨 치워달라고 하면은 도움이 되겠죠. 그때 쓰는 영어입니다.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이렇게. 자, 여기 can이란 것은 조동사죠. 전번에 말씀했듯이 조동사 다음에 나오는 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can you move 해야지. 여기서 can you to move라든지 아니면 can you moved 혹은 can you moving ing 이런 게 와도 안 됩니다. 원형이 와야 됩니다. Sure, 물론입니다. 다음에 you are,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예? 실례합니다. 당신은 너무 기댔어요. 뒤로 너무 뒤쪽으로 너무 많이 기울었어요. 불편하겠죠? 의자가 뒤로 많이 젖혀 있으면 상당히 불편합니다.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예. 당신 당겨줄래요? 당신 의자를 뒤로 좀 세워. 이 말은 의자를 뒤로 좀 세워주시겠습니까? Certainly. 물론입니다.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당신 꺼리십니까? 멈추는 거, 차는 거. 내 좌석 뒤를 갖다가 뭐, 특히 발이죠. 발로 쿵쿵 차는 것을 멈추는 걸 꺼리십니까? 요거 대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영어는 여기서 만약에 여기 이런 것처럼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하면은 뭐 yes I can 아니면 no I can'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긍정이면은 뒤에도 긍정, 앞이 부정이면 뒤에도 부정을 써야 됩니다. 아, 야. 그런데 요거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영어는 모든 게 보면 대답할 때 yes 같으면은 뒤에 yes 다음에 뭐 not이 오면 안 됩니다. no가 있는데 뒤에는 not이 와야 되는데 not이 안 오면 안 됩니다. 근데 요거만은 예외적으로 해야 됩니다. 반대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당신 꺼립니까 하는데 yes 하면 꺼린다 그러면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런데 no 하면은 괜찮습니다. 여기처럼 no problem 이래 되면은 꺼리지 않는다. 이 말은 좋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요 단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Mind. Mind가 동사로 쓰이면 꺼리다지만 이게 명사로 쓰이면 마음, 정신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어가 오면은 항상 여기서 만약에 do you mind 이렇게 상당히 물었는데 yes, 뭐 I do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럼 반대로 대답하기 때문에 no, I don't 하든지 아니면 no problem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 문장을 상당히 대답할 때 잘 해야 됩니다. 이게 반대로 큰일 납니다. 그리고 여기에 stopping 할 때 여기 단모음 더하기 단자음일 때는 끝에 자음을 한 개 더 쓰고 ing 붙여야 됩니다. 예. 그리고 S 다음에 T는 좀 강하게 예. 그래서 Stopping보다도 stopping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 여기도 kicking 이런 식으로. 예. 여기도 do가 보면은 이게 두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 일반 동사로 쓰이면은 뭐 하다지만은 여기처럼 조동사로 쓰이면 뜻이 없습니다. 요부터 조동사이기 때문에 요 mind라는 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여기서 뭐 minding이라든지 아니면 to mind, 뭐 to minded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원형 do you mind 이렇게, 그리고 no problem. 자, 미국 사람들 보면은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이렇게 해도 되고, 발음하실 때 어떤 사람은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이런 식으로 합니다. 네. 이 내용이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문장이 뭐 짧지만은 상당히 유용한 문장입니다. 여기서 이런 영어를 모르면은 진짜 어떡합니까? 옆자리에 있는 사람이 상당히 좀 불편한데 말도 못하고 혼자 비행기도 1시간도 아니고 미국 같은 데 가면 몇 시간 걸립니까? 한국에서 12시간, 16시간 뭐 그 정도 걸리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런 내용을 아시고 사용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시요. 자, excuse me, he is snoring too loudly. 네, 이것도 우리식으로 loudly 하지 마시고 loudly 이런 식으로. 자, 다시요. Excuse me, he is snoring too loudly. 네, 실례합니다. 그는 너무 심하게 코를 골고 있습니다. Can you switch my seat? 이런 거는 그냥 한 문장 통째로 되겠습니다. 짧으니까. Can you switch my seat? 이런 식으로. Sure. 물론입니다. 다음에 Can you close? Can you close? 아, 요 한 묶음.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두 묶음. 이런 식으로 하면 외우기 쉽습니다. 네. 다시요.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이렇게 해도 됩니다. Certainly. 물론입니다. 자, 다음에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네, 여기도 Can you move your, 여기도 move your 하지만 move your 이런 식으로 같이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자, 옮겨 주실래요? 당신 팔. Sure. 물론입니다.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여기서 여기 요 단어는 reclined입니다. 또 to가 있죠. D하고 T, 우리말로 디귿하고 티읕은 비슷하거나 같은 자음이 겹치면은 발음을 한 개, 끝자음을 한 개 안 씁니다. 그래서 Reclined to 하지 마시고 recline to 이런 식으로 다시요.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네, 실례합니다. 당신 너무 의자가 뒤로 제쳤습니다. Could you pull, 여기도 could you 하지 마시고 혼자 할 때는 could you지만은 같이 하면 could you 이렇게 바뀝니다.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여기도 back up 하지만 back up 이런 식으로 다시요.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이런 식으로 다시요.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네, 아니요. Please 해야 되겠어요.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please? 이런 식으로. 그러면 certainly. 그 다음에 do you mind? 여기도 한 묶음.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이런 식으로 나눠 가시면 훨씬 쉽겠습니다. 다시요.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No problem. 하여튼 이 문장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까도 말씀했듯이 대답을 잘 하셔야 됩니다. 대답이 반대로 하면 큰일 납니다. 요거는 꺼리니까 안 꺼린다 그러면 no, I don't 하든지 아니면 no problem 이런 식으로 꺼린다 그러면 yes, I do 이러면 하기 싫다는 뜻입니다. 상대가 발로 막 찼는데 상대가 이렇게 물었는데 대답하는 사람이 yes 해버리면 기분이 안 좋겠죠. 예. 그래서 no 해줘야 되는데 모르고 우리식으로 yes 이래 보면 큰일 납니다. 자, 다시요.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No problem. 자, 상당히 좋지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Excuse me, he is snoring too loudly. Can you switch my seat? Sure. 그리고 영어는 제가 강조하듯이 항상 바디 랭귀지 많이 써야 됩니다. 제가 좀 지나치게 많이 몸을 움직입니다. 실제 이 정도는 안 해도 되지만 연습 일식을 해갖고 실제로는 조금 가볍게 하면은 상당히 자연스럽고 상대도 기분을 좋아할 겁니다. 자, 다시요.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Certainly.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Sure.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Certainly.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One more time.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아니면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두 개 스타일 중에 자기가 원하는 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No problem. No problem. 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Excuse me, he is snoring too loudly. Can you switch my seat? Sure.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Certainly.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Sure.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Certainly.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No problem. 아, 한 번 더요? 오케이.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Excuse me, he is snoring too loudly. Can you switch my seat? Sure. Can you close your legs a little bit? Certainly. Can you move your arm, please? Sure. Excuse me, you are reclined too far back. Could you pull your seat back up? Certainly. Do you mind stopping kicking the back of my seat? No problem. 자, 감사합니다.